아, 네. 달려라 꼴찌의 새벽을 여는 산책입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일, 예, 일요일입니다. 미라클 모닝, 예, 삼백오, 오일, 삼백오 일째, 삼백다섯 번째. 아, 그리고 사십일 일째네요. 아니구나. <laughs> 삼십구, 삼십칠에서 사십 일째. 예, 다이어트 사십 일째입니다. 아, 체중 어제 또 최저 체중을 기록했습니다. 최저 체중. 네, 칠십오 점 일. 예, 칠십오 점 일이라는, 예, 최저 체중을 기록했죠. 그, 예, 어디로 걸을까? 지금 망설이고 있습니다. 어, 예, 칠십오 점 일. 예, 이제 칠십사 킬로그램대를 이제 바라보게 됐습니다. 예, 최고 체중이 팔십삼 킬로그램였는데 매일매일 지금까지 사십 일째 하루를 제외하고 사십 일째 계속 사 킬로그램 달리기를 하다 보니, 예, 어느덧, 예, 칠십오 킬로그램. 아, 그러면 팔십이 킬로그램대로 보고, 예, 칠 킬로그램 뺐습니다. 야, 대단한데? 예, 그 옛날에 제가 거울을 보면 그 좀 몸이 뭐라 그럴까, 아우, 좀 이런 표현 좀 그렇긴 한데 디룩디룩 하다 그럴까? 그랬거든요. 그런데 예, 거울을 보니까 약간 슬림해졌어요. 예, 제가 보기에 좀 많이 보기 좋아졌습니다. 네, 그래서 네, 뿌듯합니다. 자부심 느껴지고 뿌듯합니다. 에, 인생에 있어서 내 뜻대로 되는 게 정말 드문데, 에, 기특하게 이 일은 제가 결심을 해서 이렇게 해야지 해가지고 제 뜻대로 이루어지는 경우인 것 같아요. 이 체중 조절은. 아, 예, 다이어트라는 것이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그 과정이, 과정이 고통스러운 것 같아요. 근데 이 다이어트의 과정이 고통스러운 거를 보고 느껴지는 게 예, 그 과정이 고통스럽다는 거를 이렇게 철저하게 느끼는 다이어트도 있지만, 그러나 그, 그걸 느끼지 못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 다른 뭐 고통스럽다는 자격증 공부가 과연 어떻게 될까? 예, 그 과정이 고통스러울까? 아, 예. 그, 그냥 안 하니까 하기 싫으면 그냥 그날 그냥 누워서 그냥 유튜브나 보고 그게 고통스럽진 않잖아요. 근데 다이어트는 먹고 싶은 걸 앞에 놔두고 먹지 않을 때 그때가 참 고통스럽거든요. 네, 그래서 이 고통스럽다는 거를 피부로 느끼는데, 그런데 이, 예, 인생이 다 그렇게 고통스러운 것일 겁니다. 게을러지려는 자신을 그 이겨내고, 예, 공부를 하는 게 그게 아마 고통스럽지 않을까, 그게 고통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 고통을 이제 아마 느껴야 되지 않을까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기사 자격증 시험을 도전하려고 하거든요. 네, 벌써 시작했어야 되죠. 근데 이제 화성에 숙소를 또 옮겨야 되고 하니, 네, 마음을 잡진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럴지라도, 그럴지라도, 네, 시작합니다. 아, 오늘 일요일이죠. 예, 오늘 밤부터 내일 모레까지 뭐 비가 엄청 많이 온다고 하네요. 예, 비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이 굉장히 덥지 않을까 생각도 하고요. 예, 오늘 김치냉장고를 어제 새로 들여온, 예, 부모님 댁에 오늘 가고요. 그리고 새벽에 이제 달리기 끝나고 영상 찍고 달리기 끝나고 들어가서 이제 영상을 올리고 그리고 샤워를 하고, 예, 아침 여덟 시 전까지 아내와 같이 뭐 가까운 근교 여덟 시에 들어와야 되니까, 네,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아내와 같이 드라이브를 하고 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부모님 댁에 갔다 오고, 그리고 제가 기독교 환자라, 예, 교회도 다녀 갔다 와야 되고, 그리고 낮에, 예, 낮에 기사 자격증 시험 공부에 대한 뭐 자신만의 오리엔테이션을 준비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네, 이천이십오 년 예, 팔월 삼일 미라클 모닝 예, 삼백다섯 번째, 그리고 다이어트 예, 사십 일째. 아, 오늘 내가 예, 명심해야 될 마음가짐? 뭐 특별하게 없죠. 그냥 예, 어제 아, 인격적으로 좀 <laughs> 짜증을 내지 말고 좀 부드러운 사람이 되자라고 맨날 그렇게 얘기하는 게 제가 짜증을 좀 많이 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을 좀, 아, 참 그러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부드러운 사람이 되고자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계속 계속 네, 인격적으로 정말 부드러운 사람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사 킬로미터 달리기로 시작합니다. 꾸준함. 네. 그 일상 생활을 하면서 꾸준함이 최고라는, 예, 자격증 공부 역시 네, 꾸준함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 최고라고 생각하는 꾸준함을 절대 잊지 않고, 네, 오늘도 활기 있고 성실하고 친절하게 그렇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